안녕하세요. 초보 수집가 케니스입니다. 오늘은 유광 프루프와 무광 프루프, 일반 프루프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500원짜리 일반 민트에서 해체한 일반 주화고요. 얘는 프루프 주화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5원짜리 일반 민트에서 뺀 겁니다. 그리고 무광 프루프 주화고요. 요거는 유광 프루프, 무광 프루프, 무광 프루프, 무광 프루프, 유광 프루프, 무광 프루프, 무광 프루프, 무광 프루프, 무광 프루프입니다. 제가 처음에 수집을 할 때 도대체 프루프 주화가 뭔지, 유광이 뭔지, 무광이 뭔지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어떤 게 무광인지 유광인지 전혀 개념도 잡히지 않아서 제가 그동안 모아본 걸 가지고 이렇게 비교를 해드리면은 초보 수집가들 분들도 손쉽게 이제 좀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네이버에서 한번 찾아와 봤는데요. 무광 프루프는 유광 프루프와 비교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말로 일반적으로 프루프라고만 표기합니다. 프루프란 일반 주화와는 달리 기념주화 또는 증정용으로 특수 제작하는 것을 의미하며 도안 부분은 무광이고 도안 부분은 여기 5원 무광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걸 얘기를 하는 거고요. 주화의 바닥은 거울과 같이 광이 나는 상태로 도안의 아름다움을 돋보이게 해줍니다. 프루프 주화의 제조 과정은 일반 주화보다 훨씬 복잡하며 극인을 고도로 연마하여 하나의 주화를 적어도 2, 3회 이상 압인하게 됩니다. 프루프화는 주화의 상태라기보다는 제작 방법의 하나로 봐야 하며 지문이 묻었다거나 변색되어도 프루프화로 표기합니다. 유광 프루프는 무광 프루프와 대조적으로 사용되는데 이렇게 설명이 잘 나와 있고요. 손쉽게 얘기하면 유광 프루프라는 것은 그냥 간단하게 광을 낸 겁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주화는 이렇게 광이 많이 안 나는데요. 이렇게 이거는 유광 프루프고요. 유광 프루프 상태에서 스트라이크 압인 과정을 통해서 2, 3회 정도 압인을 하게 되면 이미지나 모양 자체가 이렇게 하얀색을 이제 광이 나지 않는 상태로 이제 찍어내는 걸 이제 무광 프루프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유광 프루프고요. 확실히 저도 보면은 무광 프루프가 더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500원짜리도 2020년 이제 프루프 70등급 울트라 까메오 등급이고요. 확실히 무광 프루프와 일반 프루프가 아닌 일반 주화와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5원짜리도요. 24년도 5원이고요. 20년도 5원 프루프하고는 확실히 다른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불국사 86년도 불국사 2만원짜리는 은화인데요. 은화하면서도 무광 프루프 처리를 한 겁니다. 이렇게 이제 은화하고 비교를 해보면 이거는 그냥 이제 단지 은화고요. 무광 프루프 처리한 은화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차이가 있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무광 프루프가 아무래도 이제 두세 번 정도 압인을 하다 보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작업이 이제 까다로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무광 프루프를 더 유광 프루프보다는 무광 프루프를 더 이제 선호하고 더 알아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 주화를 모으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프루프 주화를 테마를 정하셔가지고 수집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유광 프루프와 무광 프루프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제가 이렇게 이미지로 보여드렸습니다. 잘 보시고 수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